아멘. 반갑습니다. 심야예배 요한복음 십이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의 개요는 마리아가 예수의 발에 값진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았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나사로로 인해 많은 이들이 예수를 믿자 그와 함께 나사로도 죽이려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며 사람들의 환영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예고하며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으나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한 상황이 오늘 요한복음의 개요, 십이 장의 개요입니다. 오늘 십이 장의 오늘의 단어는 믿음, 헌신, 그리고 포디입니다. 혹시 여러분 영화 중에 포디 영화 이렇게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쓰리디 영화만 이렇게 나왔을 때도 막 의자가 흔들리고 또한 이게 뭔가 싶은 상황이었는데, 이번 이제 아파트 야시장 할 때 이렇게 포디, 쓰리디 하는 차가 이제 와가지고 혜미 학교 친구들하고 이제 셋이서 쪼르르 처음으로 이렇게 타봤어요. 혜미 이제 어린이 이제 극장이나 이런 데서도 포디 이제 영화도 보고 또한 바람, 냄새, 물 이런 것도 맡으면서 영화의 이제 몰입도가 극대화됐는데, 여튼 요번 것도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는지 연신 재밌다고, 바이킹 좋아하는데 이것도 계속 타고 싶다고 할 정도로 조금 이렇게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정말 이러한 몸으로 이제 느껴지는 것들, 그냥 눈으로 보고 이미지로 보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떨림들과 그다음 냄새들과 또한 바람들, 물들 뭐 이런 것들을 맡다 보면은 그 영화의 몰입도, 또한 쓰리디 안경을 착용하면은 아주 생생한 그 영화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포디 영화에 이제 맞들린 사람은 정말 자기 집과 멀리 있는 영화관이라도 꼭 그것을 보고, 또한 영화들을 이제 몇 편씩 봅니다. 투디나 이렇게들 보다가 이제 포디를 보면은 그걸 비교해서 또 리뷰를 다는 블로그를 작성하는 사람들 많은데, 제가 오늘 왜 포디 얘기를 이렇게 이야기하냐면은 사도 요한은 오늘의 한 구절을 가지고 우리를 이 포디의 현장으로 지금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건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마지막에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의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도 이 향유의 냄새가 정말 가득한 그러한 말씀이 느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었기에 사도 요한은 이 말을 적었을지 우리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이 장 그 전인 어제의 상황 십일 장에는 어, 마지막 이제 표적을 말씀드렸죠. 나사로가 이제 죽었다가 살아난 것에 대한 그 표적. 표적이 뭐라고요? 이제 말씀할 수 있겠죠. 안내판, 그리고 그 길을 알려주는 그 표지판과 같은 그러한 것인데, 그 안내해주는 안내도의 마지막은 십자가, 수난과 고난이 있지만 그 십자가의 고난이 메시아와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있고, 그 알려줌이 수난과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침내는 영광의 그 길로 가는 것이다 라고 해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요한복음의 별칭은 표적의 책이고, 이제 내일부터 볼 것은 이제 영광의 책으로 들어가는 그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십이 장은 십일 장에 있는 그 마지막 표정의 파장으로 나오는 상황이에요. 나사로는 예수님의 그 긍휼하심을 입어서 죽음에서 부활을 맞이한 첫 번째의 이제 상황인 거예요. 그러한 상황들이 일어나니까 그 시대의 사람들의 볼 때는 정말 큰 빅 이슈가 아닐래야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일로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삼남매 나사로하고 마르다하고 마리아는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감사의 잔치를 베다니에서 이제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는 정말 잊지 못하는 그 순간들을 경험했고, 또한 그들의 믿음이 한 단계로 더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 그 믿음의 고백이 나왔다고 우리 같이 어제 나눴는데, 마르다는 그 고백의 믿음, 그 고백의 믿음에서 확신의 믿음으로, 마리아는 그 부족한 믿음에서 충분한 믿음으로 바뀌게 되는 그러한 상황에서 마리아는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렇게 부족했던 그 믿음이 예수로 인하여서 또한 오빠가 살아남으로 인하여서 그 감격을 어떻게 예수님께 표현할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을 예수님께 드리자. 그리고 눈에 보이는 믿음, 그 충분한 믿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마도 자신이 최고의 것을 이제 드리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말한 것은 지금 일 데나리온이 하루의 노동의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삼백 데나리온은 주 오 일째로 따지면은 대략 이제 일 년치의 월급이 되는, 한 번도 안 쓰는 그런 월급이 되는 거죠. 연봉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연봉인 순전한 나드, 그 향유를 갑자기 예수님 발에 전체를 다 쏟아붓는 거예요. 향수 이렇게 좀 뿌려 보셨나요? 제가 이렇게 좀 냄새에 좀 민감해서 향수를 그렇게 많이 뿌리고 다니지는 않아요. 근데 학생회 때 집에 아카시아 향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뭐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보통 끝나는데, 패딩을 안에 입기 전에 계속 한 다 열 번인가 스무 번인가 뿌렸어요. 그래가지고 교회를 갔더니 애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도대체 이 향은 뭐냐, 그리고 이 냄새가 뭐냐, 철훈 이게 뭐냐고 계속 물어봐서, 아, 집에 아카시아 뭐 향수 같은 게 있어서 뿌려봤더니 걸어갈 때마다 냄새가 진동해서 죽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는데 몇 번 뿌려도 정말 심하고, 또 오늘 집에 가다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누가 또 이렇게 방향 이제 옷을 입었던 이제 그러한 섬유유연제인지 향윤, 향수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또 그 엘리베이터 안에 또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야, 이렇게 조금만 뿌려도 냄새의 파장이 이런 것들이 큰데 일 년치 연봉의 그 향유를 다 부었다? 집안에 그 냄새가 얼마나 가득했겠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경배와 감사의 상황이었어요. 마리아의 이러한 행동은 상당히 이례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손님이 올 경우 일반적으로 손과 발을 씻는 물을 내놓는 상황이었어요. 중동이다 보니까 이제 슬리퍼 또한 샌들, 쪼리를 신다 보니까 발에 먼지들이란 게 많으니까 집에 들어올 때 손발을 씻을 수 있는 물을 제공하는 것이었어요. 때론 조금 더 나아가면은 간혹은 감람유에 이제 그 사람에게 머리에다가 이제 부어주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향유를 붓고 그 머리카락을 닦는다? 상당히 특이한 이러한 행동을 지금 마리아는 보여주고 있었던 거죠. 그녀의 행위는 부족한 나의 믿음이 예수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게 됨으로 인하여서 충분한 믿음이 되었, 되었고, 또한 그 일로 통하여서 마리아가 할 수 있는 지극한 겸손, 헌신, 사랑을 최대한으로 보여주면서 그녀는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려 했던 위대하고 완전한 사랑의 행위였습니다. 그녀는 부족한 그러한 믿음을 충분하게 바꾸었던 그 믿음을 통하여서 이제 가룟 유다가 왜 너는 삼백 데나리온을 허비하느냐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칠 절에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도 요한은 지금 서두에 말했던 삼 절의 말씀을 공관복음에는 없지만은 향유의 냄새가 집에 가득함을 지금 우리에게 전달함으로 인하여서 너희도 지금 마리아와 같은 부족한 믿음이 예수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함으로 인하여서 충분한 믿음이 되어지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것으로 함으로 인하여서 내 삶에, 우리 각자의 삶에 이러한 향유 냄새가 가득하기를 사도 요한은 원했던 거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했다라는 것을 우리한테 인식을 시켜줌으로 인하여서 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음으로써 자신이 가지고 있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그 전폭적인 헌신을 사도 요한은 알기를 원했고, 두 번째는 값비싼 향유를 붓고 그녀의 오빠를 살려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과 또한 그것에 대한 감사를 또한 알기를 원했으며, 또한 세 번째는 향유를 붓고 그녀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그 발을 씻긴 것은 제자됨의 표시로서 행하는 존경과 섬김과 순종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뭐라고요? 제자됨의 표시, 즉 영광된 삶을 우리가 야다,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부족한 믿음이 충만한 믿음으로 바뀌어서 제자가 되므로 우리 또한도 예수를 따라가는 그 제자됨의 행위, 존경과 섬김과 그 순종으로 모든 것들을 하기를 사도 요한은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한 사람의 그 헌신, 마리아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집안 모든 것에 향기가 가득하게 퍼졌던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향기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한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마리아의 헌신, 지극한 그 겸손과 헌신과 사랑을 이제 그러한 충분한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비록 가룟 유다는 네가 그것을 허비한다라고 얘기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 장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준비의 믿음이며, 더 나아가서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 즉 마리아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게 하라는 큰 축복을 받게 됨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우리는 그 마리아의 헌신을 함께 묵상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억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향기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악취가 나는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을 이용하는 사람이 되지는 말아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을 대적하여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그 사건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자 이제 나사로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유대의 종교 지도자와 대제사장과 같은 그러한 삶이 돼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오늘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을 통하여서 마리아의 헌신과 섬김과 사랑을 본받아서 여러분의 삶에 향기가 넘쳐나며 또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이 포디의 그러한 삶이 되어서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의 향기를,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렇게 맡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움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십이 장의 삶 읽기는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사람인가요? 나는 그리스도의 장래를 준비하는 참된 제자인지를 함께 고민하는 오늘의 삶 또한 맞이하는 금요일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세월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악취를 풍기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또한 대제사장처럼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적대하며 반대하는 삶을 살아왔음을 인식하지 못하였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이제부터 나의 인생을 주님 발 앞에 부어드린, 향유를 부어드린 마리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을 통하여 진리의 향기가, 생명의 향기가 진동하게 도와주시고 그 진동된 향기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로 전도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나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